안녕하세요, 유유토이입니다. 오늘은 포켓몬스터 썬앤문 더블블레이즈 새로 나온 거죠. 요거 한 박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엽죠? 타입 널 자랑하려고 가지고 왔어요, 얘는. 자, 지금부터 한 장씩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짠! 우와, 오랜만에 나오네 얘는. 폴리곤2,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요. 니로, 콤팡, 하이퍼볼, 페르시온, 특성의 고양이 지폐, 모조, 광고, 폴리곤, 발챙이, 뚜벅초, 불비달마, 뮤츠. 우와, 특성의 마인드 리포트, 달마카, 폴리곤. 우와, 좋아하는 것만 있어. 오기지개, 트리플 가속에너지, 또도가스, 특성의 잔류가스, 광고, 깜논크, 베루키, 또가스, 도나리, 닥트리오, 소미안, 발챙이, 또가스, 킹크랩, 라플레시아. 뚜벅초, 악비르, 야스퍼, 킹크랩, 격투도장, 콤팡, 가디, 폴리곤, 염류트. 첫 번째 GX카드, 돈크로우GX입니다. 특성의 밤의 지배자.
별거 없죠? 뚜벅초, 냐오불, 두두, 코뿌리, 깜눈크, 불비달마, 쥐래곤, 쥐, 달마화, 발챙이, 무단단계, 잠만보. 우와, 얘도 엄청 귀엽게 생겼네요. 뒤에 피카츄도 있고. 특성, 딴짓하면서 먹기. 뿔카노, 두트리오, 크랩, 매더, 냐오닉스, 크랩, 디그다, 베라페, 비주기의 추방, 닥트리오, 탕구리, 고오스, 두파팡, 볼케니온, 야오이트, 고오스, 소미안, 어둠의 돌, 쥐래곤, 무우마, 주룩챙이, 폴리곤, 불꽃 결정, 도나리, 슉, 탕구리, 나옹, 뿔카노, 두파팡, 또도가스, 슉, 야도뇽, 삐, 핑복. 저는 처음 보는 포켓몬이에요. 얘는. 특성의 소꿉놀이 힐, 자박자박 피켈, 부싯돌, 냐스퍼, 푸린, 니로우, 푸크린, 텅구리, 수륙챙이, 핑복, 무우마, 거대 코뿌리, 레시라무 리자몽 나왔네요. GX. 니로우, 뿔카노, 푸린, 강챙이, 악비아르, 깜눈크, 소미안, 냐오불, 이상한 사탕, 무마직, 냄새꼬, 냐오불, 발챙이, 염류트, 랜드로스, 광고, 고스트, 나옹, 모기지개, 페르시온, 포켓몬 애호가 클럽, 두트리오, 악비르, 고오스, 용접공, 야오닉스, 야도뇽, 페라페, 주주, 텅구리, 뮤. 야도뇽, 폴리곤, 냄새꼬, 어흥염, 더스트 아일랜드, 디그다, 고오스, 가디, 매더, 팬텀, 냐오불, 두두, 코뿌리, 트리플 가속에너지, 또도가스, 야오이트, 나옹, 깜눈크, 도나리, 닥트리오, 주주, 비, 뿔카노, 킹크랩, 윈디, 베루키, 뚜벅초, 고스트, 동굴 탈출 로프, 푸크림. 재밌게 잘 보셨나요? 총 GX카드는 2개가 나왔네요. 돈크로우하고 레시라무, 리자몽. 자, 일단은 한 박스 먼저 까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벤트와 함께 40박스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끝!